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대상지 현황 분석부터 컨셉, 구상도, 골격 계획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익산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장점으로는 케이티엑스역이 있고 문화재가 있고 넓은 평야, 대학교, 유휴 공간이 많고 대지가 넓다입니다. 그리고 지리적 위치가 호남 최북단에 있고 자연재해 발생률이 낮습니다. 단점으로는 주차시설 부족이고 체육시설 접근도가 낮고 문화시설 접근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낙후된 건축물들이 많고 밀도가 높고 기반시설 비율이 낮습니다. 대표 장소가 없고 단조롭고 반복되는 일상입니다. 그리고 여가시설이 부족하고 녹지도 부족합니다. 대상지 위치입니다. 원광대학교 방면의 면적은 이 점 일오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대상지 선정, 구역계입니다. 위치는 영등 어양동 일대에 있고 면적은 사십팔만 이천 제곱미터입니다. 선정 이유는 주변 도심과 인근에 대학교가 위치하여 인구 유입이 잘 될 것 같아서 선정하였습니다. 대상지 분석입니다. 대상지 주변으로 조망점을 찍어 대상지 주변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인문 자연환경 분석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팀사이트 주변에 분석해 봤습니다. 기본 현황 분석도입니다. 건축물 노후도, 건축물 층수입니다. 용도지역과 건축물 용도입니다. 컨셉입니다. 제 컨셉은 대학생과 익산 거주민들을 위한 공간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기반시설을 배치하고 랜드마크가 되는 공간을 제공해주고 학교와 시가지 인근의 복합문화시설과 체육시설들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통상업을 통한 주변 상업 활성화가 목표고 학교와 영등동을 이어주는 새로운 공간을 제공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사례입니다. 잠재력 문제점입니다. 잠재력으로는 넓은 대지가 있고 주요 도심과 대학교와 인접하고 수변 공간이 있습니다. 문제점입니다. 문제점으로는 정비되지 않는 도로 및 하천이 있고 기반시설 부족하고 대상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논밭, 낙후된 건축물들이 대부분입니다. 기본 구상도입니다.
사이트가 신동, 영등동, 어양동 주변이기 때문에 인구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고 주거시설을 배치하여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체육시설과 근린생활시설, 복합문화시설을 골고루 배치하여 새로운 동을 만들어 봤습니다. 당위성입니다. 주거시설 주변에 공원 녹지를 배치하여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것이고, 복합 커뮤니티 시설을 배치하여 대학생들에게 여가 활동 공간을 제공하고 대학로를 대표할 만한 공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지루한 익산의 대학생, 익산 거주민들의 삶에 필요한 시설과 새로운 공간 제공이 제 컨셉입니다. 구상도입니다. 이거는 녹지 구상도인데 복합 커뮤니티 시설들을 둘러싼 녹지와 도로 주변 가로수들과 공원 산책로들로 녹지축을 계획해봤습니다. 토지 이용 구상도입니다. 유통상업시설들을 통해 주변 상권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유통상업시설을 중심에 둔 후 주거시설을 배치한 후 사람들이 생활에 필요한 시설들을 주변 시설물로 배치하였습니다. 골격 계획입니다. 기존 블럭 및 도로가 있고 그 위에 도로를 밀고 제가 블록을 계획하고 블록을 계획한 후 필지, 필지를 따고 교통체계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녹지를 배치하고 축을 이어보았고 그 위에 건축물들을 놓았습니다. 구상도입니다. 토지이용 계획도입니다. 지표 산출입니다. 토지이용 계획표입니다. 마스터플랜과 조감도입니다.